어제 뉴욕 일원을 덮친 폭염으로 뉴욕 뉴저지 열차가 여러 시간 지연되는 등 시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호컬 주지사의 뒤늦은 혼잡세 연기로 인해 약 십억 달러가 낭비됐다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메넨데스 상원의원이 뇌물수수를 비롯한 열여섯 개 범죄 혐의에 대해 모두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에프비아이와 국토안보부가 트럼프 전 대통령 암살 시도 직후 후속 공격 가능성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아름다운 제품에서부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까지 키스는 뉴욕에서 시작하여 현재는 전 세계 만 이천 명의 직원들과 함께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입니다. 사람을 생각하고 존중하는 기업. 키스는 한인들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뷰티 기업 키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칠일 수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어제 뉴욕 일원에 올해 최악의 무더위가 찾아온 가운데 뉴욕과 뉴저지 열차가 지연되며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구십육 도에 육박하는 무더위 속에서 출퇴근길 열차까지 말썽을 부리며 뉴욕과 뉴저지 시민들이 어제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제이 열차는 오늘 오전까지도 지연이 계속되며 출근길 시민들이 불편을 겪었으며 A와 E, F 노선도 지연됐습니다. 뉴욕시 델란시 에섹스 스트리트역 부근 철도에서는 정전이 발생해 맨해튼과 브루클린을 잇는 제이 열차의 운행이 중단됐으며 이로 인해 M, B, D, F, C, E 노선을 비롯한 기타 소수 노선에서 연속적인 지연이 발생했습니다. 실시간 스케줄 변동 소식을 가장 빨리 받아볼 수 있는 엠티에이 애플리케이션 또한 열차 지연 등에 대해 정확히 고지하지 않았다고 일부 시민들은 지적했습니다. 뉴저지에서도 상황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뉴저지 트랜짓은 어제 오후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폭염 관련 철도 문제 발생으로 앞으로 사십팔에서 칠십이 시간 동안 지연을 경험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민들은 열차에서 내려 버스를 이용하고 늦은 시간까지 집에 돌아가지 못했으며 지옥의 여름이 돌아왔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호컬 주지사가 지난달 돌연 연기한 맨해튼 교통혼잡세의 시행을 위해 엠티에이가 최대 십억 달러 규모의 자원을 투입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혼잡세가 계속해서 연기되는 한 이러한 투자는 무용지물이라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어제 호컬 주지사의 맨해튼 교통혼잡세 연기로 인한 금전적 손실이 최대 십억 달러에 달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독립감시기관 리인벤트 올버니는 엠티에이가 그간 혼잡세 시행을 위해 투입한 각종 자원의 가치를 금전적으로 환산해 이 같은 수치를 발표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는 앞서 혼잡세 징수를 위한 카메라와 소프트웨어 설치에 오억 오천육백만 달러를 투입했습니다. 이외에도 엠티에이는 혼잡세 정책 홍보, 여덟 건의 관련 소송 변호, 직원 인건비 등에 적지 않은 금액을 지출했습니다. 리인벤트 올버니의 레이첼 파우스 선임 정책 자문가는 캐시 호컬 뉴욕주지사의 늦은 결단으로 인해 약속됐던 프로그램 시행에 제동이 걸렸을 뿐 아니라 자원도 낭비하고 있다며 이중 배신이라고 말했습니다. 엠티에이는 현재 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자금 공백에 직면했으며 그에 따라 전철 접근성 공사와 노후화 시스템 대체, 전기버스 도입 등 수많은 교통서비스 개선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캐시 호컬 주지사는 혼잡세 수익을 대체할 만한 엠티에이 자금 마련에 힘쓰겠다는 입장과 혼잡세를 잠시 중단한 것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밥 메넨데스 연방상원의원이 뇌물수수를 비롯한 열여섯 개 범죄 혐의에 대해 모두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맨해튼 연방법원 배심원단은 사흘에 걸쳐 열두 시간 넘는 심의 끝에 강탈, 사법방해, 뇌물수수 혐의 등으로 기소된 메넨데스 의원이 유죄라고 십육 일 결론지었습니다. 재판은 연방검찰이 메넨데스 의원과 그의 아내 나딘 아슬라니안 메넨데스가 그들의 지위를 남용해 사업가 세 명으로부터 수십만 달러의 뇌물을 받은 사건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메넨데스 의원은 뇌물을 받고 사업가 중 한 명과 연줄이 있는 이집트에 미국이 수십억 달러를 원조하도록 도움을 줬습니다. 또 다른 두 사업가와 관련된 형사수사에 개입하려 한 혐의도 적용됐습니다. 유죄 판결 이후 곳곳에서는 사퇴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가 사퇴하라는 성명을 낸 데 이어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는 만약 유죄 판결 이후에도 사임을 거부한다면 상원에 그를 추방하기 위한 투표를 요청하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메넨데스 의원 본인은 항소하겠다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판사는 메넨데스 의원의 선고기일을 본선거 일주일 전인 시월 이십구일로 잡았습니다. 메넨데스 의원은 최대 징역 이백이십이 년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미 연방수사국과 미 국토안보부가 트럼프 전 대통령 암살 시도 이후 후속 공격의 가능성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십오일 미 연방수사국과 미 국토안보부는 이천이십사 년 대선 관련 행사들이 지속되는 향후 몇 개월간 트럼프 전 대통령 암살 시도를 뒤따르는 극단주의자들의 후속 공격이 일어날 수 있다며 지역사회와 주, 연방 차원에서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십오일 발표된 성명에서 에프비아이와 국토안보부는 트럼프 전 대통령 피격 후 온라인상에서 후속 공격에 대한 위협과 가능성이 포착되고 있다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또한 소규모 또는 개인 차원의 극단주의자들이 정치 집회나 캠페인 현장을 매력적인 표적으로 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지난 토요일 이십 세 토마스 매튜 크룩스가 펜실베이니아의 트럼프 유세 현장에서 소총으로 그를 저격, 총알이 트럼프의 귀를 관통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성명은 이천십칠 년부터 정치 인사들을 대상으로 한 협박 등 위협은 꾸준히 증가해왔다며 우리는 지금 매우 격동적이고 위협이 만연한 상황 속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뉴욕과 뉴저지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폭발음과 함께 상공을 가로지르는 불덩어리를 봤다는 목격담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는데요. 연방항공우주국은 해당 사건이 유성에 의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십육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에서 이십 분쯤 맨해튼 상공에 불덩어리가 떨어졌다는 내용의 보고가 미 유성협회에 접수됐습니다. 나사 유성체 관련 사무소 책임자인 빌 쿡은 불덩어리가 오전 열 시쯤 뉴저지와 뉴욕 경계 부근에서 처음 목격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뉴욕 어퍼베이에서 칠십팔 킬로미터 상공에서 처음 목격돼 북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약 십팔 도의 가파른 각도로 하강하며 자유의 여신상을 지났으며 맨해튼 도심 사십육 킬로미터 상공에서 부서졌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인근 주민들은 쿵 하는 큰 소리와 함께 바닥의 흔들림을 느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에 미 지질조사국이 지진 데이터를 조사했지만 해당 진동은 지진과 관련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나사는 여러 보고를 종합해 이번 현상이 유성에 의한 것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번 현상으로 인해 지구 표면에 떨어진 잔해 운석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퀸즈 한인회 소속 차세대 청소년들이 지난 주말 올해 일곱 번째 퀸즈거리 청소 활동을 펼쳤습니다.
퀸즈 오클랜드 가든 지역 엘리폰드 공원에서 실시된 청소는 퀸즈 한인회 임원진과 차세대 청소년 이십여 명이 참석해 삼백 파운드가량의 쓰레기를 수거했습니다. 이날 샌드라 왕 뉴욕시 의원과 론김 뉴욕주 하원의원이 행사에 참석해 학생들에게 특별 봉사상을 수여했습니다. 이날 자녀들과 함께 참여한 학부모들은 한인회 임원들과 청소년들에게 바베큐 점심을 대접했습니다. 청소년들은 청소는 물론 참여한 학생들 간 네트워킹을 통해 서로 간의 교류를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소에 참여하는 각 커뮤니티 리더들과 멘토링 프로그램도 조금씩 확대하고 있다고 한인회는 밝혔습니다. 퀸즈 한인회는 지역사회 환경 정화를 매월 셋째 주 토요일에 정기적으로 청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씨엔엔이 미 정부가 최근 몇 주 동안 이란이 트럼프 전 대통령을 암살하려 한다는 정보를 입수했고 관계자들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씨엔엔 보도에 따르면 정부가 입수한 이란의 암살 시도 정보와 지난 십삼 일 펜실베이니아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 총격 사건과의 관련성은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해당 정보 입수를 통해 최근 몇 주 동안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비밀 경호 서비스를 강화하게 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단 위협의 구체적인 내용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선거 캠프에 공유되는지 여부는 불분명하며 트럼프 선거 캠프 측도 세부 경호 사항에 대해서는 논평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이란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임하던 이천이십 년 일월 이슬람 혁명수비대 사령관 가셈 솔레이마니가 미군의 무인기 공격으로 사망하자 이에 대한 복수를 하겠다고 거듭 다짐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난 수개월 동안 법 집행관은 이란이 트럼프 행정부 당시 관리들과 트럼프 전 대통령을 암살하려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는 지속적인 위협에 대해 우려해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피격당하던 순간 총알의 궤적을 분석한 영상이 온라인에 공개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암살범이 쏜 총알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료를 보기 위해 고개를 돌리는 순간 말 그대로 종이 한 장 차이로 그의 얼굴을 비껴갔습니다. 십칠 일 엑스 등을 중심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의 피격 순간 총알의 궤적을 분석한 영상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포인트 컨셔스니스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쇼츠 영상으로 처음 공개했는데 사건 당시 총알이 지나간 각도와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고개를 돌리는 순간을 삼 차원으로 결합해 분석했습니다.
영상을 보면 총알은 당초 트럼프 전 대통령의 오른쪽 볼 부근을 지나 뒤통수를 관통하는 궤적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료를 보기 위해 고개를 살짝 틀면서 총알은 가까스로 그의 오른쪽 귀 윗부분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만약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료를 보려 고개를 돌리지 않았다면 총알은 그의 머리를 관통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해당 영상은 X를 통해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영상을 접한 누리꾼들은 신이 도왔다며 정말 천운이라며 일 밀리미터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 결과를 바꾸는지 등의 반응을 남기며 놀라워했습니다. 뉴욕타임즈가 한국의 김치명인 오인과 한국 전통 김치를 소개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십육 일 한국농림축산식품부가 선정한 대한민국 전통식품 명인 다섯 명이 맛있는 김치 명맥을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타임즈는 조선시대 왕족에게 진상됐던 이하연 명인의 해물석박지, 강순의 명인의 백김치, 유정인 명인의 포기김치, 윤미월 명인의 숭침채, 오석자 명인의 반지 등을 소개했습니다. 타임즈는 맛있는 김치 비법에 대해서는 이하연 명인을 인용해 좋은 재료를 첫 번째로 꼽았습니다. 또한 김치 명인 다섯 명은 자신들의 대표 김치를 소개하며 전통 김치를 담그는 방법과 맛을 지킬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하연 명인의 해물석박지에는 전복, 소라, 문어, 굴, 생새우 등과 양배추까지 들어가 이명인의 외할머니부터 내려온 전통김치로 소개됐습니다. 오숙자 명인의 백김치인 반지에는 열두 가지 이상의 재료가 들어갑니다. 이 재료로 김치 속을 채운 뒤 소고기 육수에 담가 맛을 냅니다. 반지는 유통기한이 짧고 손이 많이 가 일반인도 잘 모른다고 오 명인은 설명했습니다. 그만큼 조선시대 반지를 담그는 집안은 손에 꼽았으며 오늘날 반지의 가치는 소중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김치명인들은 미국 등 세계에서 김치가 인기를 끄는 현상은 반겼지만 대량 생산 방식으로 자칫 김치 고유의 맛을 잃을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제너럴 모터스가 종전의 목표대로 내년 말 백만 대 전기차와 관련한 가장 큰 목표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십육 일 씨엔비씨에 따르면 바라 지엠 씨이오는 인터뷰에서 이브이 모델에 대한 추진력이 다소 둔화됐다며 이에 따라 이브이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치를 낮췄다고 언급했습니다. 바라 씨이오는 회사가 이브이 연간 백만 대 능력을 언제 갖추게 될지는 고객의 수요가 결정할 것이라며 현재 이브이 배송이 둔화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엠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북미 공장에서 백만 대, 중국 공장에서 각 백만 대의 이브이 생산 능력을 갖추겠다고 밝혀왔습니다. 전기차 증가세가 둔화되면서 작년부터 전기차 관련 목표와 제품 계획을 변경하는 가운데에서도 이천이십오 년 북미 지역 연간 백만 대 계획은 고수해왔습니다. 지엠 대변인은 이와 관련해 회사는 이브이 계획이 수요 충족에 따라 유연하게 조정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가 커지면서 십육 일 국제 금 가격이 사상 최고 수준으로 상승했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이날 금건물 가격 종가는 온스당 이천사백육십칠 달러 팔십 센트로 전장보다 일 점 육 퍼센트 상승, 지난 오월 이십일 이후 이 개월 만에 전고점을 경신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가 구월 이전에 기준금리 인하에 나설 것이 거의 확실시되면서 시장 참가자들이 금값 상승에 베팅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금값은 인플레이션 기대가 높아지거나 금리가 낮아질 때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월가에선 유월 소비자 물가 발표 이후 연준의 구월 인하 전망을 강화한 상태입니다. 앞서 지난 십일 일 발표된 미국의 유월 소비자 물가 지수 상승률은 삼 퍼센트를 나타내 지난해 유월 이후 가장 낮았습니다. 시즌 투로 돌아온 에스비에스 과몰입 인생사가 오는 십칠 일 첫 방송됩니다. 과몰입 인생사는 세상을 뒤흔든 인물의 숨겨진 인생사와 한순간의 선택으로 세계사가 송두리째 바뀌는 평행우주를 보여주는 프로그램으로 연예계 대표 과몰입 천재, 백상예술대상 여자 예능인상을 받은 홍진경이 합류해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과몰입 인생사를 담당하는 손정민 피디는 인생이 막막한 순간 거인들의 선택을 들여다보고 싶었으며 또한 아무리 대단한 사람들이라도 각자의 고독한 선택의 순간이 있다며 인간적인 위안도 받고 싶은 마음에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시즌 투에서는 현재 진행형의 살아있는 역사를 전하게 될 예정이며 인생의 선택을 주관식으로 열어두어 더욱 몰입감 있게 연출했다고 말했습니다. 풍성한 이야기거리를 위해 미국의 수사반장, 영국 왕실의 최측근, 현재 감옥에 있는 살인범까지 세계 곳곳에서 다양한 인터뷰를 진행하며 탄탄한 내용을 준비하고 있다며 많은 관심을 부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뱅크 오브 호프 프로모 플러스 씨디와 함께합니다. 똑똑하게 모을수록 착착 쌓이는 저축. 희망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지금 이자율을 고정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지점에 문의하세요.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십육 일 뉴욕타임즈는 씨아이에이 등 정보기관에서 북한 전문가로 일해온 수미테리 미국 외교협회 선임연구원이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한국 정부로부터 고가의 명품백 등 선물과 접대 등을 받고 그 대가로 한국 정부를 위해 활동해온 혐의를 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로이터와 입소스는 미전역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미국인 다섯 명 중 네 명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총격 사건 후 국가가 통제 불능 상태에 빠졌다고 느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존 리우 뉴욕주 상원의원과 닐리 로직 주 하원의원은 지난 사월 주의회를 통과한 주차장 난폭운전 금지 법안에 대한 주지사의 서명을 촉구하고 주차장 내 난폭운전을 금지하면 수많은 관련 민원이 한 번에 해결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공화당 전당대회 이틀째인 십육 일 니키 헤일리 전 유엔 대사와 트럼프 대항마로 대선에 출마했던 론 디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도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강력한 지지를 외쳐 환호를 받았습니다. 뉴욕시 마운트 사이나이 병원, 뉴욕대 랭곤 병원, 뉴욕시 프레스비테리언 병원, 롱아일랜드 노스쇼어 병원 등 뉴욕주 병원 네 곳이 최고 병원으로 선별된 전국 이십 개 병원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렌트 인상률을 오 퍼센트 이하로 제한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십 개 이상 유닛을 동시에 보유한 기업형 landlord가 세입자로부터 렌트를 오 퍼센트 넘게 못 올리도록 해 시민들의 렌트 부담을 덜겠다는 취지입니다. 테슬라가 대량 해고 삼 개월 만에 다시 팔백 명에 가까운 신규 직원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테슬라의 채용 페이지에는 인공지능 전문가를 비롯한 일반 서비스 직종까지 다양한 직무의 채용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그룹 최고 경영자가 우주 탐사 기업인 스페이스X와 옛 트위터인 소셜미디어 X의 본사를 캘리포니아에서 텍사스로 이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머스크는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주내 학군이 자녀의 성별 변경 사실을 학부모에 알리도록 요구하는 것을 금지하는 새 법안에 서명한 데 대한 대응으로 이러한 조치를 천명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목요일인 내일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전 중 때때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팔십칠 도, 최저 기온은 칠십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다섯 시 사십 분, 해 지는 시간은 여덟 시 이십삼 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칠월 십칠일 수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